저녁 자리를 같이 한번 했는데 아, 저런 분들하고 <laughs> 같이 한번 일해보고 싶다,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안녕하세요. 트레드링스 최정미입니다. 한 십칠 개월 정도 됐고요. 지금 물류혁신팀에서 같이 우리 팀원들과 일하고 있습니다. 저는 첫 직장이 주류회사였어요. 부도 이슈 때문에 한 몇 개월 못 다녔고요. <laughs> 두 번째 선사에서는 삼 년 정도 있었고요. 또 물류회사로 한 삼 년 정도, 그리고 바로 이전 직장인 선사에서는 한 십 년 정도 근무를 했었죠. 우리가 구축이 되어 있는 시스템들이 많아요. 근데 일반적으로 물류사나 선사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 사이트로 들어와서 쓰셔도 되지만 우리가 안내를 좀 드림으로써 더 효율적으로 쓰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저희와 파트너십을 맺고 비즈니스 진행하시는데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코로나 시작되고 물류 시장도 되게 폭풍전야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. 그 시기 때 김미경 작가의 리부트라는 책을 보게 됐는데 온택트, digital transformation, 비대면에 뭐 이런 얘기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면서 어, 물류에서 마지막은 아이티겠다, 트레드링스를 알게 됐고, 그것보다 사실 더 중요한 문제는요, 트레드링스의 직원분들하고 저녁 자리를 같이 한번 했는데 아, 저런 분들하고 <laughs> 같이 한번 일해보고 싶다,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두 번째 <laughs> 결정적인 이유는 대표님하고 가벼운 면접 같은 걸 했는데 회사의 방향이 너무 확실하셨고 과장님의 인생이 더 중요하다, 이게 저는 되게 감동적이었어요. 아, 제가 와야겠다. 내가 한 번쯤은 이런 회사에서 이런 대표님과 이런 직원들하고 한 번쯤 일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우선 오전에 출근을 하고 메일을 먼저 체크한 후에 그 다음에 스케줄 일정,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확인을 하고 미팅을 다녀와서 기록을 하고 우리 팀원들하고 공유를 해서 뭐 아이디어나 피드백을 받는 이런 식으로, 사실 거의 외근직이라서 서울이 거의 칠십 퍼센트, 그리고 한 이십 퍼센트는 경기 외곽 쪽으로, 그리고 십 퍼센트는 부산. 사실 부산의 물류사나 선사, 터미널 뭐 이런 물류 유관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그 정도. 사실 제가 워킹맘인데요. 처음에 대표님 면접을 볼 때 출근 시간이 조금 타이트하다, 좀 조율을 부탁한다라고 말씀드렸을 때 어, 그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답변 주셨고, 솔직히 대표님하고 얘기를 통해서 조율할 수 있는 부분들이 훨씬 많아요. 어, 만족한다고 해도 올려는 주시겠죠, 다음에? <laughs> 그래서 현재는 만족하는 편이고요. 연봉은 욕심의 끝은 없잖아요. <laughs> 계속 많이 받고 싶은, 현재는 만족하는 편입니다.
어, 초반에는 좀 했어요, 사실. 왜냐면 알아야 될 것들이 많았어요. 지금은 사실 정시 퇴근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지난 일주일 한 이틀 정도 한 것 같아요. 어, 계약서에 도장 찍을 때? <laughs> 어, 사실 근데 보람이나 성취는 되게 사소한 것부터 시작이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오래전에 저희 서비스를 다 보여드렸는데 너무 오랜만에 전화를 먼저 주시거나 좋은 피드백을 주실 때 고맙다는 말씀을 먼저 해주시고, 팀원들한테 좀 힘든 순간에 서로 힘이 돼서 되게 위로받고 다음 에너지가 정말 솟아날 때 개발팀하고의 소통에 대해서 걱정은 사실 했어요. 들어, 얘기를 들어봤을 때 어, 개발자분들이 개발 위주로 말씀을 하신다. 트레드링스 개발자들은요, 물류인의 관점에서 <laughs> 편하게 쉽게 설명을 해주세요. 그거에 대해서 어렵다라고 생각했지만 어렵진 않았습니다. 사실 건강이거든요. 계속 저는 틈이 날 때마다 자전거를 타고 있어요. 아침 출근 시간에는 소통의 스킬을 늘려가는 강의를 듣고요. 퇴근할 때는 영단어를 외우는 연습하고 있어요. 사실 영어에 한이 맺힌 <laughs> 어, 복지제도 관련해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건 사실 회사에서 한정짓진 않아요. 사실 직무와 특별히 관계가 없다라고 해도 이걸 통해서 뭘 얻고 싶다라고 분명하게 어필을 했을 때 회사에선 적극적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. 굳이 전공에 특별히 관계없이 내 인생의 어떤 특별한 성장에 의미를 두신 분이라면 못 오실 분은 없다라고 생각됩니다. 네.